안녕하세요. 쁘띠사랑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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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소한 이벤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이벤트 물품부터 한번 소개를 할게요. 네, 잠깐만요. 네, 진짜 소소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일단 인믹인데요. 그냥 인스들인데 제가 인스가 조금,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인스가 소량이거든요, 되게. 그래서 인믹을 30장, 약 30장 밖에 못 넣어드렸고요. 이렇게 두께는 이 정도? 네, 이 정도이고요. 두께 이 정도이고, 너무 인믹 너무 소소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일단 인믹이고, 그 다음에 엑소 포토카드가 있는데요. 엑소 포토카드도 조금밖에 못 넣어드렸어요. 제가 나중에 인스랑 그 다음에 포카랑 떡메랑 이런 거 다 많이 구매를 해서 이벤트를 다시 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엑소 포카랑 그다음에 아이오아이 유정 인스인데요. 이것 또한 어림잡아서 한 10장 돼요. 10장 너무너무 소소하죠. 네, 이렇게 OPP에 넣어서 했고요. 다음에 떡메도 진짜 소소하죠. 진짜 너무 죄송하고요. 떡믹 약 10장 정도밖에 없어요. 그 점 너무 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인컷인데요. 인컷도 너무 소소하죠? 진짜 그 점 너무 진짜 죄송합니다. 네, 진짜 인컷 소소하죠? 네, 그래서 이렇게 이벤트 물품인데요. 그래도 제가 인믹을 되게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인스를 되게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이게 포장용품 이벤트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액계용품은 안 넣으려고 그랬는데 되게 되게 소소해요. 이렇게 그래서 인컷이랑 아이오아이 유정 인스랑 엑소 포카랑 떡메랑 그다음에 인믹 약 30장밖에 없어요. 그럼 이 물품들을 수봉에다 넣어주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넣어주고 왔는데요. 이거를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해주도록 할게요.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접어주었고 여기에다가 이 핑크핑크한 마감용 인스를 여기에다 붙일게요. 잠깐만. 네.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고요. 네, 이상 이렇게 소소한 이벤트 마치도록 하겠고요. 진짜 너무 소소한 점 너무 양해 부탁드리고, 제가 만약에 인스를 구매를 하면 나중에 더 많은 이벤트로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처음 여는 이벤트인데 여러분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제가 빨리 이벤 당발을 하겠습니다. 네, 그래도 못 뽑히셔도 구취하지 마시면 구취를 안 하는 분들께는 가산점을 드리도록 하고요. 이름 3개 더, 아니, 이름을 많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상 쁘띠사랑이었고요. 이상 이렇게 소소한 이벤트였고, 양식은 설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자탈을 시킬 경우는 그 양식을 지키지 않으실 경우에 자탈을 시킬 거고요. 그럼 이상 소소한 이벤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